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부터 매일 가장 좋은 장소, 가장 확실한 시간에 영상을 통해서 십오 분 동안 경건 생활하고 또 개인적으로 기도하시고 하루를 승리하며 성령의 충만한 은혜의 삶을 살 수 있기를 바랍니다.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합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이 세상을 살아가는 동안에 나의 힘을 의지할 수 없으니 기도하고 낙심하지 말 것은 주께서 참 소망이 되심이라. 주의 길을 걸어가는 동안에 세상의 것 의지할 수 없으니 감사하고 낙심하지 말 것은 주께서 참 기쁨이 되심이라. 하나님의 꿈이 나의 비전이 되고 예수님의 성품이 나의 인격이 되고 성령님의 권능이 나의 능력이 되길 원하고 바라고 기도합니다.
주의 길을 걸어가는 동안에 세상의 것 의지할 수 없으니 감사하고 낙심하지 말 것은 주께서 참 기쁨이 되심이라. 하나님의 꿈이, 하나님의 꿈이 나의 비전이 되고 예수님의 성품이 나의 인격이 되고 성령님의 권능이 나의 능력이 되길 원하고 바라고 기도합니다. 하나님의 꿈이 나의 비전이 되고 예수님의 성품이 나의 인격이 되고 성령님의 권능이 나의 능력이 되길 원하고 바라고 기도합니다.
공동 기도문으로 함께 기도합니다. 우주 만물을 창조하시고 다스리시는 생명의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생명의 기쁨을 누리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그동안 주일에 예배당에 모여 자유롭게 예배드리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주님의 은혜임을 잊어버리고 하나님께 드리는 예배를 소홀히 하거나 작게 여긴 것을 회개하며 하나님이 온 세상의 주권자임을 놓치고 살아온 것이 있다면 용서하여 주시고 하나님을 인정하며 더욱 의지하는 삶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코로나십구 바이러스로 인해 세계 온 나라와 백성들이 두려워하고 있습니다. 주께서 저희들을 공포에서 건져주시고 바이러스의 확산을 막아주시며 바이러스의 근원을 소멸시켜 주옵소서. 코로나십구 바이러스에 전염된 환우들을 불쌍히 여기시어 낫게 하시고 건강한 모습으로 회복시켜 주시기를 원합니다. 정부와 각 나라 의료진들에게 지혜를 주셔서 적절한 의료 정책으로 대처하며 효과적인 치료제를 개발하고 배포하도록 인도하옵소서.
코로나십구 사태로 인한 피해들과 경제적인 문제들이 회복되도록 붙들어 주시고 노약자들과 가난하고 소외된 자들을 살펴주시며 소상공인들과 자영업자들의 형편을 지켜주시기를 원합니다. 사회적으로 어려운 시국에 교회가 지역사회를 섬기며 그들을 위한 사명과 책임을 다할 수 있는 깨달음을 허락해 주옵소서. 과장되거나 거짓된 뉴스와 정보들을 막아주시고 공정한 언론이 되도록 세워주시며 바른 정보를 분별할 수 있는 지혜를 더하여 주옵소서. 그리스도인들이 거짓에 현혹된 영혼들을 참 진리로 이끄는 생명의 통로 되게 하시고 악한 사탄 마귀의 미혹에서 건져주셔서 성도의 신앙을 지켜 주옵소서. 진리를 무너뜨리는 이단 세력들을 물리쳐 주시고 사라지게 하옵소서. 교회의 머리 되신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 되게 하시고 각 가정에 모여드리는 온라인 예배의 은혜를 더하시며 흩어져 있는 성도들과 늘 함께하여 주옵소서. 또한 교회 공동체를 보호하셔서 위축되지 않고 담대한 믿음으로 서게 하옵소서. 가정과 일상을 돌아보며 더욱 성숙한 신앙의 삶이 되게 하시고 온 성도들이 함께 기도하며 어려운 시기를 믿음으로 잘 감당하여 주님께 감사하며 하나님의 영광을 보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마가복음 구 장 삼십팔 절로 사십일 절 말씀. 요한이 예수께 여짜오되 선생님, 우리를 따르지 않는 어떤 자가 주의 이름으로 귀신을 내쫓는 것을 우리가 보고 우리를 따르지 아니하므로 금하였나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금하지 말라. 내 이름을 의탁하여 능한 일을 행하고 즉시로 나를 비방할 자가 없느니라. 우리를 반대하지 않는 자는 우리를 위하는 자니라. 누구든지 너희가 그리스도에게 속한 자라 하여 물 한 그릇이라도 주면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그가 결코 상을 잃지 않으리라.
그리스도인들은 누구나 예수 이름으로 살아갑니다. 오늘 제자들이 예수님에게 와서 묻습니다. 사실은 동의를 구하는 것이죠. 예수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내는데, 아, 주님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내는데 이 사람이 우리는 따르지 않습니다. 막아야지요. 당연히 우리가 그래서 귀신 쫓는 걸 금했는데 잘했지요. 이런 마음을 가지고 예수님에게 묻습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뜻밖의 대답을 하십니다. 아니라, 금하지 말라.
예수님이 귀신을 쫓는 한 사람을 보는 시각과 제자들이 귀신을 쫓는 그 사람을 보는 시각이 달라요. 똑같은 상황에서 동일한 사람인데 예수님은 이렇게 평가를 하시고 제자들은 이렇게 평가하시고 그것도 유사한 것이 아니라 전혀 다른 방향에서 평가를 하십니다. 당연히 우리는 예수님의 평가에 귀를 기울여야겠지요. 성경대로 표현을 보겠습니다. 동일한 사람을 놓고 제자들은 이렇게 말합니다. 우리를 따르지 않는 자. 반면에 예수님께서는 오늘 말씀에서 우리를 반대하지 않는 자라고 설명을 하십니다. 말장난 같지만 성경에는 단어를 사용할 때 특별한 의미가 있음을 발견하는 것이 해석의 진미입니다. 왜 제자들은 우리를 따르지 않는 자라고 표현했고 예수님은 우리를 반대하지 않는 자라고 할까? 보는 관점이 다른 거죠. 제자들은 행동하는 그 사람의 모습을 보면서 우리 안 따르니 이 사람들은 우리 편이 아닙니다. 예수님은 관계하지 않습니다. 그 중심을 보시고 야, 그가 우리를 따르지 안 따르든지 상관없이 그는 우리를 반대하지 않아. 나를 거절하지 않았어. 그러니 상관하지 마라. 오늘 우리가 어떤 판단을 하고 행동을 할 때 예수님이 어떤 시각을 가지고 세상을 보시고 예수님이 어떤 시각으로 사람을 대하셨는지 우리 개인에게 적용하고 오늘 하루의 일상 속에서 인간관계 속에 주님의 관점으로 주님의 사랑으로 사람을 바라볼 수 있는 인간관계를 승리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예수님은 그 행동 내면에 있는 마음까지도 꿰뚫어 볼 수 있는 능력이 있습니다. 물론 하나님이시니까 가능했지요. 하지만 우리도 예수님의 말씀의 원칙을 따라서 그 사람의 행동 이면에 있는 그 중심을 볼 줄 아는 영적인 통찰력과 또 그런 은혜를 베풀어 주시는 성령의 깨달음이 있기를 바랍니다. 오늘 사십일 절 말씀을 제가 읽겠습니다. 누구든지 너희가 그리스도에게 속한 자라 하여 물 한 그릇이라도 주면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그가 결코 상을 잃지 않으리라. 아멘. 예수님께서 지금 관심을 갖는 부분은 너희들이 지금 이 귀신 쫓는 자, 내 이름으로 귀신을 쫓지만 우리를 따라오지 않는 이 사람에 대해서 금하고 거부한 이유는 그 사람이 우리를 따르지 않는다는 기본적인 행동만 가지고 평가하고 그를 금하였지만, 오늘 말씀 사십일 절에서 예수님이 가르쳐 주신 아주 간단한 교훈은 예수 믿는 사람들끼리 예수 믿는 사람을 섬기고 예수 믿는 사람들과 하나 된 모습이면 그 행동이 좀 우리와 차이가 있어도 그는 다 나와 함께하는 하나님의 백성이고 하나님의 몸된 교회의 지체이니 누군지 그리스도인이라 예수를 믿는 고백이 있는 사람들은 서로 나누고 베풀고 섬기면서 지체가 된 한 공동체 하나됨을 이루어가라고 우리에게 인간관계의 기준을 말씀해 주셨습니다. 왠지 아십니까? 누구든지 예수 그리스도를 믿기만 하면 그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을 받은 자요, 예수 그리스도가 그를 위해서 십자가에 죽은 자이기 때문에 그의 행동이 좀 부족하고 원하는 대로 행동하지 않는다 할지라도 예수 그리스도가 그 사람을 사랑했고 예수 그리스도가 그 사람을 위해서 십자가에서 죽으셨기 때문에 주님의 사랑, 주님의 십자가의 은혜는 나만 받은 것이 아니라 모든 사람에게 베풀어 주신 주님의 은혜이기 때문에 그 주님의 사랑과 십자가의 은혜를 받은 우리 모두는 서로를 섬기고 서로를 사랑하며 진정한 제자의 삶을 살 수 있음을 오늘 주님 말씀해 주셨습니다. 사람 섬기는 법을 오늘 주님에게서 배우고 요즘처럼 마음이 나누고 여러 가지로 혼돈된 시절에 나와 다른 사람들을 품기보다는 책망하고 정죄하기 쉬운 이 시대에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으로 당신이나 나나 우리 모두가 다 주님 은혜 안에 있음을 고백하고 오늘도 십자가의 사랑, 주님의 사랑을 나누며 작은 소자에게도 물 한 대접을 주는 이런 신실한 나눔의 삶을, 섬김의 삶을 사는 오늘 하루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서로 하나 되게 하시고 예수 믿는 공동체 안에 지체가 되게 해주신 것 감사합니다. 물 한 대접 섬길 수 있는 열린 마음과 사랑의 마음이 우리 공동체 안에 풍성해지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주기도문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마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